스마트 쿠커를 찾고 계신다면 보아르 혼요 멀티쿠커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분리형 구조로 설계되어 세척이 간편하며 다양한 요리 방식을 손쉽게 즐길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쓰리 엘 용량과 삼 단 온도 조절 기능, 최대 이백육십으로 다양한 요리에 적합하며 핫플레이트와 강력한 자동 보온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사이즈가 적당하며 고기 구워 먹기 좋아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분리형 받침대와 논스틱 코팅으로 설거지도 간편하며 작동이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많아 실용적이고 간편한 주방 필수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